시청자 여러분, 지난 수십 년간 우리는 국민연금이라는 든든한 신화를 믿고 노후를 맡겨왔습니다. 이는 국가가 국민에게 약속한 가장 중요한 사회적 계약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신화의 기초에 치명적인 균열이 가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 전체가 애써 외면하는 국민연금 붕괴 시나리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혹시나 하는 기대를 버리고 최악의 경우를 마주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이 재정위기와 글로벌 경제 파탄 속에서 그 기능을 상실할 때 한국의 노년층이 겪게 될 고통과 존엄의 상실이 어떤 비극적인 형태로 나타날지 냉철하고 구체적인 비전으로 분석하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재정 보고서가 아닙니다. 이는 국가가 가장 약한 국민을 버렸을 때 발생할 우리 사회의 도덕적 파탄에 대한 경고입니다. 밑 빠진 독과 연금 소멸의 메커니즘. 국민연금 소멸 시나리오는 세 가지 치명적인 단계로 진행됩니다. 일 단계 환율 방어의 는 밑 빠진 독의 물붓기. 현재 국민연금은 환율 방어라는 명분 아래 국가 재정을 지탱하는 최후의 보루로 동원되고 있다는 우려가 깊습니다. 이는 연금 기금을 본래의 목적인 노후 보장이 아닌 국가적 재난을 막기 위한 소모품처럼 사용하는 행위입니다. 마치 밑 빠진 독에 소중한 생명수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노후를 위해 모아둔 자산이 정작 나의 노후가 오기 전에 국가 시스템의 유지 비용으로 소리 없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 단계 해외 투자 손실의 직격탄 글로벌 붕괴의 역습. 국민연금은 막대한 자금을 해외 채권, 주식, 부동산 등 글로벌 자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논의했던 전 세계적인 경제 시스템 파탄이 발생할 경우 이 투자들은 한순간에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됩니다. 미 채권의 가치 하락, 글로벌 주식 시장의 폭락은 한국 국민연금의 자산 규모를 회복 불능 수준으로 끌어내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화가 산산조각 나는 순간입니다. 딥스들 부자만 되게 이용당해 왔습니다. 주식, 부동산, 채권 등. 그들은 이미 모든 주식, 모든 부동산, 모든 채권에서 나왔고 서민들, 투자자들만 피를 보게 됩니다. 삼 단계 연금의 액상화 선언 가치가 증발하는 돈. 시스템은 더 이상 약속된 지급액을 감당할 수 없음을 선언합니다. 연금 지급액은 대폭 삭감되거나 혹은 삭감이라는 용어 대신 지급 시기 연기나 물가 상승률 미반영이라는 방식으로 지급됩니다. 결과적으로 국민들이 받는 돈은 실제 생계를 유지하기 불가능한 연금이라고 부를 수 없는 액체 같은 돈이 되어 증발합니다. 평생을 믿어왔던 노후 대비가 완전히 배신당하는 것입니다. 연금 붕괴 후 한국 노년층의 생존 실태 비전. 이러한 재정 파탄은 한국 노년층의 삶을 곧바로 고독사, 굶주림, 그리고 사회적 낙인이라는 세 가지 지옥으로 밀어넣을 것입니다. 한국의 노년층은 연금 외에 별다른 안정적인 소득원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금이 삭감되거나 끊기는 순간 월세나 공과금을 감당하지 못해 주거 불안정이 극대화됩니다. 이는 곧 길거리로 내몰릴 수 있다는 공포로 이어집니다. 여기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식료품 가격이 폭등하면서 끼니를 잇는 것이 생존을 위한 투쟁이 됩니다. 연금 삭감은 곧 의료비 자가 부담의 증가를 의미합니다. 만성질환이 있는 노인들은 약값과 밥값 사이에서 고통스러운 선택을 강요받습니다. 필수적인 치료를 포기하는 노인들이 급증하면서 의료 시스템은 붕괴되고 고독사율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치솟을 것입니다. 이것이 국가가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 때 가장 취약한 국민에게 선사하는 최종적인 비전입니다. 연금 붕괴는 다음 세대와의 관계도 파탄시킵니다. 자녀들 역시 경제 위기에 시달리면서 부모를 부양할 여력이 없어집니다. 사회 전체에서는 노년층을 국가의 재정을 집어삼킨 짐으로 여기는 노인 혐오와 낙인이 심화될 것입니다. 존경받아야 할 세대가 사회적 비난과 격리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경제적 생존이 불가능해지는 지점에서 한국 사회 역시 존엄사라는 담론에 휩쓸릴 위험이 높습니다. 연금 붕괴가 가져오는 경제적 압박은 다음과 같은 잔혹한 논리를 낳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책임져야 할 시스템이 더 이상 부양할 수 없다는 현실을 직시할 때 그들은 사회적 부담을 줄이는 합리적인 선택으로서 안락사나 존엄사를 권유하게 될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고립되고 사회적으로 낙인 찍힌 노인들에게 존엄사의 선택은 마지막 남은 존엄을 지키기 위한 강요된 탈출구가 될 것입니다. 이는 국가가 자신의 실패를 개인의 죽음으로 은폐하는 가장 잔인한 방식입니다. 그때는 아무것도 없는 자들의 고통이 안락사를 요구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양병원도 사라지게 만들까요? 그들은 국민들보다 한 발 더 앞서서 준비합니다. 국민연금 붕괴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가 인간의 존엄성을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가장 큰 위기가 될 것입니다. 한국의 연금 시스템은 더 이상 든든한 약속이 아닙니다. 이 비극적인 미래를 피하기 위해 우리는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합니다. 당신이 연금으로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받는다고 칩시다. 하지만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병원비, 약값, 인건비, 식료품, 장기세, 재산세는 한 해 한 해가 지날 때마다 폭등할 것입니다. 나는 전기세가 보통 가정집 기준으로 한 달에 이백만 원이 넘는 꿈을 꾸었습니다. 삼백만 원으로 전기세만 이백만 원이 나오면 과연 생활을 할 수가 있을까요? 지금 이 시간은 시스템을 리셋시키고 재부팅하려는 위험한 시간이 때입니다. 성경의 예언이 현실이 되는 순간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국가 시스템에 의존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개인과 가정은 국민연금이 아닌 스스로의 힘으로 재정적 독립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모든 부채를 청산하고 환율 붕괴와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는 실질 자산을 확보하십시오. 인플레이션 헤지용으로 실물금과 은을 준비하십시오. 절대 종이 자산을 사지 마세요. 주식, 부동산, 채권은 곧 문제가 생깁니다. 엘리트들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금을 사고 부동산, 주식, 채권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이 이 모든 것을 컨트롤할까요? 정부 돈을 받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정부 요구에 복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또다시 팬데믹이 발생하면 강제 백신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엠알엔에이 백신은 어떤 것이든 위험합니다. 그 부작용이 급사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급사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족과 이웃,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지역 공동체를 재건하십시오. 시스템이 무너질 때 우리를 지켜줄 것은 냉정한 국가의 약속이 아니라 서로의 생존을 책임지겠다는 인간적인 연대뿐입니다. 이 경고를 듣는 여러분은 이 비극을 피하고 다가올 고난 속에서 진정한 생존과 존엄을 지켜낼 준비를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구독하시면 닥쳐오는 경고를 제일 먼저 들으실 겁니다.